아, 요즘에 제 유튜브로 아, 그 배틀그라운드 최저 옵션에 맞춰서 하려면 뭐 견적을 어떻게 잡아야 하냐 물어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알려드린 건데요. 제가 옛날에 맞췄던 컴이 윈도우 세븐 울티메이트 K 버전 육십사 비트였고 씨피유는 하스웰 거를 썼어요. 삼 점 오 기가를 거 썼었고 램은 십육 기가, 그리고 머더보드는 애즈락에 좋다고 해서 애즈락 썼고, 그래픽이 주-, 가장 중요한데 그래픽카드가 지포스 지티엑스 칠백, 아니 구백칠십오를 썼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옛날 컴으로 어, 게임을 했을 때는 옛, 그 옛날 배그 때는 천구백이십, 천팔십 이 화질에서 백사십사 프레임 모니터 있잖아요. 거기서 배그가 오, 육십 프레임으로 돌아가거든요. 그러니까 그 쓸데없는 거 안 키시면은, 뭐 방송 같은 거 안 하시면은 그냥 이 사양으로 하셔도 문제가 없어요. 제가 보기에는. 근데 사람이 옛, 지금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좀 사람이 좀 몰려가지고 끊기기는 했었어요, 조금. 그래서 최저 옵션으로 하신 분들은 이걸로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천구백이십, 천팔십 화질에서 그 옵션도 전부 다 최저 옵션, 옵션으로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오, 오, 육십 프레임이 나와요. 여기서 이게 제, 제가 보기에는 이게 시-, 제가 보기에는 이게 최저 옵션으로 천구백이십, 천팔십 화질에서 그냥 오, 육십 프레임으로 문제없이 하는데 가장 좋은, 예, 견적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전 이걸로 했었으니까 게임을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혹시나 좋은 컴퓨터로 맞추는 분들한테 제가 좀 정보를 드릴까 하는데요. 자, 이번에 컴을 바꿔가지고 잠시만요. 제가 라이젠 세븐, 세븐 천칠백을 씨피유로 바꿨어요. 그리고 아, 네, 이걸로 바꿨고, 그리고 램은 기존 십육 기가고, 제일 중요한 게 그래픽카드죠. 그래픽카드랑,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팔십 티아이인데 이, 이게 거의 최, 최고 사양 그래픽카드예요. 거의 그 제가 샀을 때는 백만 원대 그래픽카드였는데 이거 사도 지금, 어, 평균 구십 프레임이 나와요. 구십 프레임. 제가 보기엔 구십 프레임밖에 안 나와요. <laughs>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번 제 돈을 엄청나게 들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썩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리고 이거, 어, 잠시만요. 일단 실행을 하면서 지금은 서버 안정화가 좀 되긴 해서 괜찮긴 한데 뭐 그런, 그런 거랑 상관없이 네, 한번 매, 지금 구십구 프레임 나오죠. 프레임은 여기 보면 구십팔에서 구십칠 나오고 있어요, 지금. 아, 매치가 좀 <laughs> 오늘따라 좀 매치 돌리는 게 좀 느리네요. 대기실에선 구십칠에서 구, 지금 제가 지금 낮 시간에 하는 거거든요. 지금, 지금 열 시에서 열한 시인데 지금 네, 제 생각으로는 거의 최고 사양으로 맞췄는데도 지금 떨어졌죠. 지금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글자가 너무 조그매가지고 잘 안 보이시는데 거의 그러니까 구십 프레임 나와요. 구십 프레임. 그러니까 <laughs> 혹시 컴퓨터 사실 때 잘 생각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여기 환경 설정을 제 울트라로 해서 좀 프레임이 자, 한번 중간으로 하고 중간 적용해도 똑같네요. 프레임. 그러니까 너무 최고 사양으로 맞출 필요는 없어요. 이 게임 한다고. 지금, 어, 게임 들어가는 거 바로 보여드리고 그러니까 마무리 할게요.
그러니까 최고 사양 컴퓨터는 뭐 맞추시려면은 맞출 필요가 없는 거죠. 사실상 뭐 방송하신 분만 아니면은 좋은 컴퓨터는 필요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. 네, 일단 한번 떨어져가지고 지금 아, 진짜 <laughs> 좀 너무한데? 한번 이거 매우 낮음으로 한번 바꿔볼게요. 매우 낮음으로 하니까 올라가네요. 매우 낮음으로 하니까 좀 올라가네요, 프레임이. 그러면 정, 정리를 해드릴게요. 지금 <laughs> 진짜 너무한데 이거. 그러니까 막상 게임에 들어가면 <laughs> 진짜 되게 어이가 없는데, 최저 옵션으로 백 프레임 나와요. 최저 옵션으로 백 프레임 나와요. 그 백사십사 프레임 모니터에서 최저 옵션으로 설정을 하면은 백 프레임밖에 안 나와요. 근데 제 이렇게 비싼 컴퓨터를 사서 몇백만 원씩 주고 게임을 하는 것보단 차라리 제 이걸로 맞춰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하는데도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오륙십 프레임 최저 옵션으로 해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거든요. 하는데 사람만 좀 서버에 뭐 과부하만 안 걸리면은 그쪽 서버에 그것만 안 걸리면은 원활하게 잘 돌아가거든요. 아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비싼 컴퓨터 맞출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그러면 아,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아, 그리고 혹시 뭐 배틀그라운드 구입하시고 나서 무슨 뭐 그 무슨 프로 프로그램이 제때 뭐 프로그램 구입해서 스팀에서 깔았는데 뭐 오류가 난다든지 하면은 어, 저한테 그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가르쳐드리고요. 그리고 원격 연결로 뭐 해결해 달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그 건당 만 원으로 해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해결을 못하면은 그거에 대해선 돈은 받지 않고 있고요.
어, 네, 대신 돈은 안 받지만 <laughs> 제 어느 정도 좀 도네를, 그러니까 도네이션이죠. 기부를 좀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